인간은 때때로 혼자 있고 싶어 할 때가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사는 대도시에 사는 사람이라면 가끔은 아무도 없는 곳에서 고독을 즐기고 싶죠. 하지만 그런 곳을 지구에서 찾기란 쉽지 않습니다. 아무도 없는 곳, 심지어 다른 생명체도 없는 고독한 곳. 우주가 아닌 지구에서 그런 곳을 찾을 수 있을까요? 이번 영상에서 우리가 가볼 곳은 지구상에서 가장 외딴 지역인 포인트 니모입니다. 포인트 니모는 니모 지점이란 뜻인데요. 니모는 줄베른의 소설 해저 이말리에 나오는 잠수함 노틸러스호의 선장 이름입니다. 니모는 라틴어로 누구도 아닌, 아무것도 아닌 이란 뜻을 갖고 있다고 하니 지구에서 가장 외로운 곳에 딱 맞는 이름이네요. 참고로 영화 니모를 찾아서에 나오는 니모는 소재가 된 물고기 이름인 아네모네 피시에서 가운데 부분을 따와 만든 이름으로 니모 선장과는 다른 뜻이라고 합니다. 포인트 니모는 남태평양에 있는 곳으로 뉴질랜드와 남아메리카 대륙 그리고 남극 대륙 사이에 있는 거대한 바다 한가운데입니다. 여기는 육지가 하나도 없는 그야말로 망망대해입니다. 포인트 니모에서 가장 가까운 육지는 2688km 떨어져 있는 이스타섬, 두시섬, 그리고 남극의 마허섬입니다. 서울과 부산의 거리가 약 400km인데요. 그 6배가 넘는 것이죠. 워낙 육지와 멀리 떨어져 있다 보니 사람이 사는 가장 가까운 곳은 육지가 아니라 우주정거장이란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우주정거장은 지구에서 약 400km 정도에 있거든요. 포인트 니모를 중심으로 육지가 없는 바다의 면적은 약 2270만 제곱킬로미터로 현재 가장 넓은 땅을 가지고 있는 러시아 면적보다도 넓습니다. 대부분의 선박들도 이곳을 지나지 않기 때문에 만약 포인트 니모에서 조난을 당한다면 큰 위험에 빠질 수 있습니다. 포인트 니모는 생명체도 거의 없는 곳입니다. 바닷속에 살고 있는 해양 생명체는 대부분 육지와 가까운 얕은 바다에 모여 살고 있는데요. 포인트 니모는 육지와 멀리 떨어져 있는 깊은 바다라서 플랑크톤을 비롯한 생명체도 거의 살고 있지 않다고 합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이렇게 고독한 지점도 인간에게는 쓸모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곳은 인간도 없고 생명체도 드문 곳이라서 수명에 다한 우주선이 추락하기에 딱 맞는 곳입니다. 임무를 다한 인공위성은 지구로 추락하게 되는데요. 작은 것들은 대기권에 들어올 때 불타 사라지지만 큰 위성은 엄청난 속도로 추락하기 때문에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은 인공위성을 유도해서 포인트 니모에 추락시킨다고 합니다. 워낙 넓기 때문에 파편이 튀어도 안전하지요. 그래서 포인트 니모는 우주선의 공동묘지란 별명이 있다고 합니다.